자, 오늘 두 번째 언박싱을 하러 왔는데요.
네, 그럼 어떤 제품을 언박싱 할 건가요?
<laughs> 우와.
와, <laughs> 이게 뭐예요?
어?
이게 뭐죠?
자, 한 가벼운 두께, 가벼운 걸로 보니까 한 어!
행주? <laughs> 행주.
정답!
행주가 근데 어떻게 친환경일 수가 있죠?
그것은 저희가 오늘 한번 제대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빰빠밤. 오! 다 이게 종이 포장이 되게 되게 세심하고 좋은 것 같아요. 저희는 조금 중짜 크기로 시켰는데 한번 예쁜 포장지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친환경 포장.
자, 커팅 시켜주세요.
우와, 우와, 우와.
짠짜잔짠짠짠짠. 우와.
두 개, 두 개.
오.
이거 뭐야?
오.
이거 뭐야?
네, 저희가 시킨 건 행주였는데 이렇게 네 가지 구성 물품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이게 뭐예요?
이건 뭘지 이제 알아가 볼까요? <laughs> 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소창행주인데요. 이 소창행주가 대체 뭔가요?
자, 이 소창행주라는 것은 무형광 무표백으로 3년 친환경 행주입니다.
우리가 요새 일회용품으로 키친타올을 되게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걸 사용하시면 일회용품을 줄일 수도 있고 제로 웨이스트에도 되게 좋습니다.
그러면 이 행주에 오염물질이 묻으면 어떡하나요? 다시 사용할 수 있나요?
이 행주는 물에 삶기만 하면 오염물질 이렇게 쏙쏙쏙 잘 빠진다고 해요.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그럼 이 소창 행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거를 아이디어스라는 어플에서 샀는데 여기서는 소, 중, 대, 특대 네 가지 사이즈로 팔고 있었고요. 저희는 중짜를 샀는데 가장 작은 사이즈는 행주나 손수건으로 이용할 수 있고, 중간 사이즈는 매트로 사용하실 수 있고, 그 다음으로 큰 사이즈는 매트, 행주, 손수건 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특대 사이즈는 타월로도 이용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되게 다양한 의도로 사용할 수 있군요.
네, 저희는 이제 중 사이즈로 주문했습니다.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세하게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두 개로 나눠지는데요. 저희도 이게 무늬도 이렇게 6가지가 있는데 그거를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직접 손수 자수를 놓으셔서 주문을 해주셔가지고 배송이 조금 걸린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레이스 걸이, 이것도 레이스 걸이, 여긴 똑같은데 이것도 랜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원래는 문구까지 설정을 할 수 있어서 이렇게 본인만의 행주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정말 좋네요.
매우
그리고 이 행주 두 개를 샀는데 덤으로 수세미랑 이 그 고리 걸 수 있는 고리를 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되게 좋은 상품들이 같이 딸려오는군요.
네, 다 친환경 상품이에요. 이 수세미도 친환경.
오래오래 쓸 수 있겠어요, 참. 저희 그리고 얘가 타월로도 좋다 했는데 그러면 그 흡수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저희가 한번 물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두 가지 아까 시켰다고 했는데 얘는 2겹짜리고 얘는 3겹짜리예요. 이게 딱 보기만 봐도 큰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면 이게 타올 같은 걸로 쓰시면 이렇게 굵은 두꺼운 걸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 흡수성의 차이를 알아보기 위해서 물을 흘려서 일부러, 아니지, 실수로 흘려서 <laughs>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양의 물을 이만큼만 얼마나 얼마나 흡수를 잘하는지 알아봅시다. 2겹짜리, 3겹짜리, 1, 2, 3. 짜자잔. 헉, 물이 하나도 없어졌어요.
네? <laughs>
쓱싹쓱싹. 오, 되게 잘 마를 것 같습니다. 이게 3배 같이 돼 있어서.
삼겹짜리인가요, 이게?
네, 3겹짜리. 얘는 좀 더 축축해졌어요. 2겹짜리라 가지고. 얘는 좀 더 뽀동뽀동 뽀송뽀송한데 얘는 좀 납작해진 거 보이시죠? 이 차이가 있네요.
결론은 삼겹짜리가 더 좋다?
아니죠. 이게 빨리 마르고 이렇게 가벼운 물 닦는 약간 그릇 씻고 닦는 건 한 2겹짜리가 좋을 것 같고, 이게 몸 닦는 타올 같은 거는 3겹짜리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용도에 따라 그러면 그 겹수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잘, 네. 네.
자, 저희가 이 친환경 수세미와 소창 행주를 주문한 이유가 뭐냐면 저희가 5월 달에 그 저탄소 실천 행동을 인증하는 걸로 그 순위를 매겼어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5월에 탄소 절약왕으로 저희 두 명이 선정이 되었거든요.
1등, 2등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소창 행주를 가지려고 하는데
혹시 현지 씨는 둘 중에 뭐가 갖고 싶나요?
저는 그 손수건이 필요했기 때문에
잠깐. 저도 손수건이 갖고 싶네요.
그러면 가위바위보로 결정하는 걸로 하시죠.
하시죠. 네, 3세판 갑시다. <laughs> 하나도 안 보여.
저런 거는 할 필요 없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1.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전 2승을 바로 했기 때문에 제가 예쁜 손수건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거를 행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화목합니다, 저희 이렇게. <laughs> 여기까지 저희 탄탄대로의 친환경 언박싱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으로 저희 로고송을 부르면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탄소 배출 NO! 탄소중립 YES! 우리가 바라는 대로!
지금까지 탄탄대로였습니다.
와! 가위바위보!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